네, 요렇게, 빔파일, 너비 1000, 높이 1000, 해상도 72로 해가지고, 빔파일 하나 열어주시고요. 자, 아까 우리 가이드 배웠는데요. 가이드선을 미리 대놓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눈금선 보이시면, 눈금자 보이시면, 왼쪽에서부터 쭉 가지고 와서, 가운데 위치인 500 위치에다 가이드선 하나 대주시고, 위에서도 쭉 가지고 오셔서 500 위치 하나 가이드선 대주세요. 72를 사용합니다. 네. 눈금선에서 5클릭하시고 픽셀 네. 되셨으면, 위쪽에다가 로고 하나 그려볼게요. 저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저는 로고가 없으니까, 위쪽에다가, 디지털 노마드의 아이콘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에서 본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이콘 있으신 거 불러오시면 돼요. 불러오시는 거 하실 수 있으십니까? 네, 좋습니다. 저는 도영에서 했는데 여러분들 아이콘 있으시다면서요. 아이콘 없으신 분 계세요? 숙제 제가 내드렸던 게 아이콘 다운 받아오세요 폰트 다운 받아오세요 라고 얘기했었는데, 없, 저는 다운을 안 받아서 이렇게 그리는 건데, 있으시면 여러분들 거 쓰시면 돼요. 혹시나 즉흥적으로 없으신 분들은 요걸 쓰세요. 도형 그리시는 거에 가시면 사용자 정의 도 모양 도구라고 있으세요. 여기에 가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에도 아이콘 모양들이 있어요. 여기서 고르셔도 돼요. 근데 여긴 좀 적으니까 오른쪽에 톱니바퀴 누르셔서 모두 누르시면 엄청 많이 나오실 거예요. 크기를 왼쪽 상단에 이 위치로 맞춰 주세요. 네, 되셨으면 글씨 쓰시는 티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준비해 오신 로고 폰트 있으시죠? 네, 로고 폰트를 적어주세요. 네. 한 번만 쭉 설명 먼저 드릴게요. 요거 녹화 지금 하고 있으니까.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복사를 옆으로 해가지고요. 하나는 이쪽, 요거는 이쪽. 요렇게 해서 배치를 바꿔주고, 다 했으면 요렇게 한꺼번에 또 잡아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요거 밑에다가 색칠을 하나 해야겠죠? 그래서 요거 밑에다가 레이어 하나 추가를 해주고, 여기다가 검정색 색칠을 이렇게 선택 범위를 잡아서 아까 우리 배웠었던 편집에서 실, 검정, 확인 눌러서 검정색을 하나 해주고, 검정색에 맞는 글씨 색깔, 아이콘의 색깔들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까만색 하나, 하얀색 하나의 배경에 어울리는 모양으로 준비를 해주세요.